땡! 여기 잘하는 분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.
그치. 상당히 조직적이야.
아까 골 넣은 분 누구야? 이분인가?
어, 이분인 것 같은데?
아까 왼쪽 윙이었던 것 같아.
어.
나이스. 아. <laughs> 뭔지 보였어, 뭔지 보였어. 뛰었으면 좋았겠다.
아, 약수 아저씨 어떡해.
아, 나이스 주원! <laughs> 뭐야. 오, 됐다, 됐다! 아, 돌아서 해보지. 아.
아, 근데 왜 방금 이렇게 한 거야?
아, 돌아서 해보지. 뭐야? <laughs> 아니, 잡은 거 아니었어? 개웃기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근데 나 헷갈리겠구나.
나도 밖에 있어, 괜찮을 것 같아. 아, 주황분! 좋다. 아, 나이스. 아. 나이스. 아. 됐다, 됐다!
욕심냈다.
<laughs> 나이스! 아. 아, 나이스! 아.
너무 딱딱해서 저런 거 아니야?
아, 좋았는데. 아, 나이스!
야, 패스 좋았다.
리턴, 리턴! 아, 까비. 오. 오! 새끼 왜 이렇게 좋아, 오늘?
저런 게 매력 아닐까?
아, 이건 좋았다. 이건 개 좋았다. 아, 주지, 방금. 아, 이거 좋다, 이거 준이 형. 아, 코스 좋아하는데, 준이 형. 나이스, 나이스! 오. 아, 나이스, 민진! 여기 발끝에 오지는데? 아, 때리지.
근데 이제 우리 마무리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항상 마무리가 안 돼, 우리는.
아, 근데 저기 라인이 깊숙이 내려가서 때려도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아, 각 나오면 때려봐! 공간 있으면 때려봐!
어, 아, 잘 들어갔네.
아니, 전화는 잘하는데 이게 뭔가
애무만 존나.
<laughs> 아니, 몸싸움이 좋아. 주한 씨.
오늘 좀 컨디션 좋은데? 평소답지 않게?
야.
아, 아 좋아 주한이! 공간 나면 때려봐. 아,
와, 좋다니까.
<laughs> 그러니까. 이거 사실 뺏기는 거였는데. 아, 주한이 좋아. <laughs> 너무 혹사당하는 것 같은데? 뭐야? 어.
해라.
아, 아 좋아 좋아 때려. 나이스 건우. 오. 아, 어렵다. 오, 나이스 킥. 아, 나이스. 아, 좋아.
아, 나 이거 사용법을 이제 알았어.
어?
아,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구나.
좀 어렵더라고 이거 생각보다.
와, good 패스다.
우와, 막았어?
오! 나이스 킵! 아, 패스가 존나 좋았다. 어우. 아, 빵댕이 good! <laughs> 아, 귀엽다, 귀엽다. 바로 주사는데. 오. 나이스. 아이고.
힘찬 봐야 돼, 힘찬.
나이스 압박! 아우.
머리 대지. 아, 아깝다.
와, 잘 봤다. 아, 왜 안 때리나 했더니. 나이스, 나이스. 야, 때려도 돼! 슛! 화이팅! 어, 킥이 다 좋다. 줄 때까지 해야지. 다 안 나갔는데, 공이. 때려, 때려!
아, 너무 정면. 아, 아깝다.
아, 그것까지는 안 되네. 아, 좋았는데. 아, 나이스, 주한, 나이스. 공간 나면 때려, 방금처럼. 좋다. 나이스! 뭐야? <laughs> 뭐야, 뭐야? 오, 다 속았어. 아유. 아, 기성이가 키퍼 보고 있구나. 아, 주한이 좋아. 오늘 왜 이래? <laughs> 아, 개좋네. 오, 오, 뭐야?
야.
왜 그래, 왜 그래?
아, 나이스. 어려운데. 끌고 와, 끌고 와. 나이스. 아, 민준 good. 좋다.
이야.
와! 와, 완벽했다.
야, 뭐야?
와.
아니, 이거 주고 패스 누구 준 거? 누가 준 거지?
힘찬.
아니, 여기서?
아, 민진. 아, 민진 나이스. 아, 힘찬 good.
이거 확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힘찬아, 다음에 나이스 했다고 저렇게 한번 올려주라.
성규 여기 봐.
아, 나이스 성규. 아, 존나 잘 만들었어, 과정이.
와, 근데 잘 만들었다 진짜.
와, 야, 두 번 만에 골랐다, 두 번 만에.
이야, 맛있네 오늘.
아, 아, 두 번.
맛있어.
좋았다.
아, 오늘 왜 이렇게 우리 방배 여기 너무 적응되면 안 되는데.
저번에 보니까 그 어디지? 탄천이 딱 좋은데. 탄천.
탄천 잠깐만.
옆에 야구장 있는데. 송파에 그 옆에 야구장 있는데.
아, 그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렇게 그치.
흙모래 있고. 난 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그거 주말에 차는 데 아닌가?
어. 근데 뭐 사이즈나 그 구장 퀄리티나, 아, 근데 거기 살짝 나라시 안 쳐져 있는 데가 있긴 한데
아, 맞아.
그것만 빼면 좋은데 주차도 편하고.
맞아. 아, 여기 주차가 너무 불편해.
아, 저번에 그 대회한데 거기 어디지?
아, 거기서 막 견인되고 그랬다며.
잠실 유수진가? 나도 그 견인 대상이어도 32,000원 냈어. 와, 패스 개좋았다.
10만 2천 원?
아니, 32,000원.
아, 진짜?
재용이는 견인 돼서 5만 원만 내고.
그러니까.
와, 패스 개 좋았다 이거. 아, 나이스!
어우, 뭐야? 아니, 굉장히 부드럽. 아우, 아, 오호호, 조심 조심.
에헤이! 오, 뭐야?
그렇지, 그렇지.
아, 잘 봤는데.
그냥 해라, 그냥 해라. 주수 박스로 들어가. 주수 박스로 들어가.
아유.
오? 이야.
아, 나이스!
아니 뭐야?
때려, 때려, 때려! 공만 나면 때려!
아니 네이마르 아니야? 네이마르 건 거 같아.
나 들어간 줄 알았어. 요즘에 저렇게 많이 넣더라고, 내가. 특히 방배에서.
거기 대회했던 데 아예 주차장이 없어?
주차장이 그 무슨 거기 공산 주차장인가 막 그런 것만 있고, 그리고 거기가 견인 차량 보관소가 바로 있어가지고 다 그 딱지 떼버리더라고.
아, 있긴 있구나. 아,
됐다, 됐다.
아, 이거 힘찬이 놓치네.
아유. 아, 잘 때렸어, 잘 때렸어. 때려, 때려.
아, 약간 이제 힘찬이도 저기 규성이 무대포 한번 보여줄 때 됐는데. 너무 잘 벗겨졌는데? 오.
아, 나이스 건우.
아, 저거 안 넘어져도 되는데.
아, 슈퍼다. 아, 좋았다, 좋았다.
<laughs> 멋있는 척 하려고.
넘어져서 더 멋있었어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아이고, 잡았다. 리턴, 리턴, 나이스.
좋다. 아, 까비.
아, 까비, 까비. 여기, 여기, 성류, 성류. 아, 무시하냐, 너. 에? 어이구, 씨. 큰일 날 뻔했다.
빠르다. 엄청 빠르다.
잘 피했다, 방금.
어? 아, 어?
오!
아!
와. 와, 이건 먹었다, 거의.
아, cutback을 잘하신 애들. 45가 좋다.
크로스 무조건 cutback으로 하기로 했나 본데, 뭔가.
그러니까. 딱 기다리고 있는데? 오?
어!
아, 까비.
나이스 킥!
오. 잡아드려, 잡아드려.
파울이긴 해, 근데.
아, 그래?
누구야?
성민이.
응?
성민씨. 어, 주승이 형한테 밀린 거야?
어? 저 성민이한테 밀린 걸로 봤는데?
아, 그치? 아, 근데 좀 방금 되게, 아, 근데 감각적으로 탁 올려줬는데.
<laughs> 존나 불안했다, 방금. <laughs> 뒤로 했어야 되는데.
오, 치열해.
아, 나이스 건!
진짜 치열해.
아, good, good!
아, 새끼 저러려고 키퍼한 것 같아. 아, 아, 나이스! 오! 오! 오, 좋다!
커버! 이야!
아!
이야!
와, 나이스 우승!
아니 뭐야?
아, 마무리 good! 와, 주승 개 좋았다!
야 동영아, 동영아! 동영아 여기 봐!
아, 나이스! 아, 과정이 존나 좋았어.
아니 근데 개 잘했다.
어우.
아니 진짜 개 잘했다.
아, 나이스 주승! 나이스 송영!
진짜 잘했다.
아, 개 좋았어. 아.
몇 대 몇이? 3대 1인가?
아니, 살짝, 주승 형 살짝 기나 싶었는데, 아, 존나 빨리 따라와가지고.
그러니까 <laughs> 존나 빠르다.
아, 개 좋았다.
아니 그리고 크로스가 제대로 올라갔는데? 제대로 찍은 것 같은데?
하나 더, 하나 더!
아 이게 날씨가 좋아서 그래. 아니 아니야 주승 저기.
아, 압박 좋다. 주승 형 신났다, 주승 형 신났다.
아 근데 여기 이 잔바리가 다 한 명 한 명이 다 터치들이 되게 좋다.
아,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것 같아.
그치? 레베로가 좀.
나이스, 나이스. 오! 나이스. 아, 잘 봤는데. 아, 주승 형 good!
그래도 코너킥 만들었네.
잘 봤다, 성민이 잘 봤다. 야, 패스해봐, 패스해봐. 안 붙는데.
아, 저번에 그거 했나?
오! 아, 존나 좋았는데. 아, 야, 헤딩 좋았다. Good 헤딩. Nice. Nice. 어, 나이스. 아, 뒤에 저런데.
저 아무도 얘기, 어이구.
어우.
근데 공
근데 방금은 미끄러졌나? 미끄러졌나 보다.
밟으신 것 같아.
넘어질 게 아니었는데 또 넘어져가지고.
<laughs> 받으러 와야지. 줄 데가 없잖아.
왔다 왔다. 아이씨. 나이스! 나이스! 오, 나이스. 에헤이. 아,
그냥 때려라.
슛! 존나 간당간당하게 하네. 아, 좋았는데. 잔바리 연다.
아니 저거 봐. 저런 압박이 중요하다니까? 자, 윙백 야무지다.
좋다.
그렇지. 보여주나?
오, 아까 주승형 느낌.
<laughs> 저 둘 사이에서.
코너 아니야, 코너? 볼게요. 아유!
아, 근데 아까 잘했으니까 이번 건 뭐 봐줄만해.
아유, 아유, 씨. 야, 동팡저우다, 동팡저우!
<laughs> 동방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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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아, 내가 옛날에 동팡저우를 몰랐다.
<laughs> 동방저우 좀 웃기다. 아니 이런 게 원래 없었는데. 그 툭 밀어주는 게 없었는데.
아, 좋아. 아, 까비.
주한 내가 봤을 때 한 8.3점 정도? 좋다. 아, 까비.